어머니, 제발 무식한 소리 좀 그만하세요. 조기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세요. 사연입니다. 주말에 외손녀 돌잔치를 앞두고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.
이번 주말에 시누의 돌잔치니까 너희 부부도 꼭 참석하도록 해라.
어머니, 저희 참석 못해요. 돈으로 부칠게요.
그래도 가족인데 참석해야지. 너희 애 돌 때도 내 시누 왔었잖니?
며느리가 눈을 똑바로 뜨고 저에게 말하더군요.
못 간다고 하잖아요. 왜 자꾸 강요하세요? 우리 애 돌 때 백만 원 받았으니까 팔십만 원 붙일게요. 그러면 되겠죠? 우리 희주 강남 조기교육 세미나 예약해뒀어요.
엊그제 돌 지난 애한테 무슨 조기교육이니? 그리고 팔십만 원은 또 뭐냐?
저랑 애 아빠가 밥 안 먹잖아요. 식대 이십만 원 뺀 거예요. 어머니, 제발 무식한 소리 좀 그만하세요. 조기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세요?
배려를 당연한 권리로 착각한 그 한마디가 제 인내의 끝을 건드렸습니다.
뭐라고? 무식하다고? 내 돈으로 집 사주고 차 사줬더니 시어머니를 무식하다고? 무식하게 모은 내 재산으로 인간성 나쁜 며느리한테 단 일 원도 아까우니까 당장 내 집에서 나가. 그리고 차도 반납해.
집이랑 차까지 다 내놓으라는 시어머니의 마지막 불호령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